옛 마포나루 시장터와 난지도의 모습부터 1960년대 중학교 입학식의 일상적인 풍경까지 마포의 옛 모습들을 고스란히 담은 사진전이 열렸습니다. 지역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추억 속 사진들을 만날 기회인데요. 어른들에게는 아련한 향수를, 또 아이들에게는 멋진 시간여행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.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. 마포구청 1층 로비에 오래된 사진을 담은 액자들이 줄지어 섰습니다. 사진에는 1800년대 후반부터 1900년대 초중반까지 마포구의 옛 모습들이 고스란히 기록돼 있습니다. 마포구는 여러 기관을 통해 역사적 가치가 반영된 작품들을 직접 수집해 지난 11일부터 마포구 옛 사진전을 열었습니다. 이번 사진전에서는 마포나루 시장터와 난지도, 당인리발전소와 절두산순교박물관 등 마포의 과거를 만남으로써 시대 발전상과 역사를 배우고 지역 사랑을 키울 수 있습니다. 마포구 옛 사진전은 오는 29일까지 이어집니다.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. 안녕하십니까, 공선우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